아, 여기가 그 바로 그 마인크래프트 세상, 아주 맨날 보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이지만 여기는 평지입니다. 그래, 신기하구만. 그래. 어쨌든 오늘은 나중에 매우 아주 정말 아주 좋다는 그 관광지를 한번 가볼 건데, 아주 그냥 관광지, 이쪽 관광지는 매우 좋다고 하던데, 이게 뭐야 이게? 우는 천사? 이게 뭐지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이 우는 천사를 말씀드리면 절대로 뒤를
아, 저기요.
네네.
갑자기 저한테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갑자기 스피드 외처럼 이렇게 그냥 설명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거 우유 마시고 조용히 들으세요. 네.
네네.
아, 이 우는 천사로 말씀드리면 절대로 뒤를 돌아오면 안 되는 천사입니다.
네네네네네.
네,
그럼 저 뒤로 가야 돼? 그러면 저 뒤로 가야 돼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뒤를 돌아볼 시에 우는 천사가 갑자기 쫓아옵니다.
네.
그리고
네.
여기에 이렇게 벗어나면 천사가 갑자기 울 거예요.
네. 저
네.
지금 뒤를 안 돌아보고 있는데 계속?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빨리 갑시다.
오케이, 그냥 가자.
<laughs>
그게 원래 아닐 수 있을 거야. 뭐, 그치. 사람들 막 그럴 수 있지. 그치. 원래 저기 우리 동생이. 짝! 너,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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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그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호호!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안 움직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기 안 움직이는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이놈의 새끼 그냥. 야, 이씨. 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댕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바로 우는 천사라는, 여러분들 그 닥터후 시리즈 아실 겁니다. 그 닥터후 시리즈 중에 뭐 우는 천사라는 뭐 엄청 신기한데 그런 게 있어요. 뭐 뒤돌아보면요, 뭐 울던 천사가 이제 뭐 뒤돌아보면 겁나게 그냥 아주 그냥 그 사람을 죽이는 그 뭐 천사가 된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 우는 천사가요, 그 이제 닥터후 시리즈가 나오고 겁나게 이제 엄청 활발하더라고요. 저도 그거 봤고요. 엄청 무섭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우는 천사를 한번 만들어 볼 죄송합니다. 우는 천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네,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제 멤버 레마님이 만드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command block을 하나 설치해 주시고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redstone torch를 이용해서 하나는 반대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네, 이거는 반대 명령어. 아, 야, 비 온다. 빨리 비 꺼라, 빨리 비 꺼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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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거 이렇게 놔둬주시고요.
네. 또 command block 또 놔둬 주셔야 돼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방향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도 이렇게 하나 아무렇게나 놔둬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하나를 설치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원래 이렇게 설치해도 돼?
네.
아, 진짜로? 아.
네. 일단 command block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반복. 여기는 그냥 평범한 impulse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까 만들었던 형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아까 이 상태로 합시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명령어에는 transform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시선을 감지하는 명령어를 넣어야 됩니다.
아, 그럼 뭐 시선을 감지하는 명령어는 대체 뭐가 어떤 게 있나요?
흔히 말해서 RYM이랑 RY 좌우를 감지하는 게 있고, RX와 RXM이라고 상하를 감지하는 command가 있습니다.
아, 아, 근데 난 그런 거 몰라요. <laughs> 난 그런 거 몰라.
<laughs>
난 그런 거 모른다고.
뭐라 해야 되지? 그래요. 일단 여기 command는 황둥이 형을 중심으로 해서 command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아까 우는 천사 방향이 여기였으니까 뒤를 돌아보면 command가 작동이 되게 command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네, 다 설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리고 제가 좀 command를 많이 몰라요. 그래서 그냥 아는 동생이 이제 레마가 이제 좀 command를 알다 보니까 이렇게 좀 이제 그렇게 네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나중에는 뭐 더 좋은 만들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네 많이 봐주시기 바래요.
예, command block 안에 들어가 보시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들어가셨나요?
뭐야 이거 안 된대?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 됐다.
우클릭을 하세요, 일단. 자, 이렇게 황둥이 형이 뒤를 돌게 되면 불이 들어옵니다. 다시 앞을 보면 불이 꺼지죠.
앞을 보면 불이 꺼지고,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제 RY가 90이면 이제 이쪽 방향이 이제 RY가 90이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이쪽 방향을 보시면 이제 작동이 되고, 이쪽 방향을 보시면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RY랑 RYM 이거 여러분들 잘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LM이 있습니다. 이 LM은 이제 레벨을 이제 감지해 주는 건데요. 이제 레벨은 뭐 1이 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뭐 다 가능하시면 되겠고요. C는 이제 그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해주는 거겠죠, 그쵸?
네, 이게 90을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맞출 수도 있어요. command를 이용을 해서 묘가 몇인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일단 여기가 지금 90이라 나오는데, 이거는 이 command 상으로 하면 그냥, 제가 했던 거에서 90을 더 빼주거나 더해준다는데, 일단 이거 설정은 자기 자신 마음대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방향이 관계가 없어요.
아,
제가 180을 하고 싶다면 RY를 180으로 바꾸면 되고, 이걸 270으로 하고 싶으면 RY를 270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진짜 그게 형이 좀 물어보고 싶은 게 그 90이랑 180은 아예 반대잖아, 아닌가? 맞나?
아니, 이게 여기가 90이면 여기가 180이고
음. <coughs> 음.
여기가 270이고 여기가 360이에요. 그러니까 90이랑 270이랑 제일 반대고 180이랑 360이랑 거의 반대라는 수준이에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저희가 이걸 90으로 설정해 놨으면 저희는 90도를 보지 않고 270도를 보면 이게 사라진다는 거죠. 불빛이 꺼진다는 거죠.
아, 아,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C 명령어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를 감지하는 거기 때문에
음,
만약에 다복641라는, 아니, 그쵸, 황둥이 닉네임의 캐릭터가 두 명이 있는데 이 캐릭터 두 명을 감지할 수가 없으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황둥이 한 명을 골라가지고 레벨 1짜리 황둥이를 골라서 감지를 하는 겁니다.
음. 아, 아, 아예 그냥 센터를 하는 거네. 그 센터라는,
네, 여기 앞에 있는 C의 숫자를 2로 바꾸면 두 명을 감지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L이랑 LM이 레벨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정해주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LM만 써버리면 전체 다가 감지가 돼버려요. 모든 레벨이 싹 다.
음,
근데 L을 1로 맞춰놓고 L이 최대값이에요.
음.
그 다음에 LM이 최소값이니까 L을 1로 맞춰놓으면 1이 최대값에다가 1이 최소값이니까 1밖에 없죠.
어, 없지.
그러면 당연히 레벨 1인 사람밖에 감지를 못해요.
아, 아, 뭔지 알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저희가 우는 천사라는 동상에 좀벌레를 소환을 시킬 겁니다.
맞습니다.
한번 제가 지금 좀벌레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command 설정 해보도록 하죠.
예, silverfish. Silverfish. 띄어쓰기 쓰지 않고 그냥 뭐 silverfish라고 쓰시면 됩니다. SILVERFISH.
<laughs> 지금은 우는 천사라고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는 천사, 우는 천사.
네.
아, 잠깐만. 아, 망했다. 아, command 잘못 쳤어. 아.
아, 그래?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마지막 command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쪽 command는 이제 뭐 킬, 킬 그리고 그 좀벌레를 이제 죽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해주시고 타입 그리고 자, silverfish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됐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건 impulse 무조건 redstone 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해놨고요. 맞죠? 맞습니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잘 됐네요.
자, 이제 여기도 execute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우는 천사라는 애한테 계속 silverfish라는 애를 TP를 시키면 됩니다.
네.
그 소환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 좀벌레를 따라서 움직였잖아요. 저 동상이. 이제 동상을 움직이게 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TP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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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러니까 따로 여기다가 TP 명령어를 적으면 됩니다.
여기 있잖아.
한번 적어서 보여드릴.
여기 있잖아.
이거는 황둥이님이 적으실래요?
여기 있잖아. 아니, 니가 적어 그냥. <laughs> 그 니가 적어 그냥. <laughs>
네. 아, 저 앞에 계란 있어가지고 엄청 불편하네.
<laughs> 계란 먹고 싶지 너 계속 그거. 어?
자, 이렇게 하면 한번 우는 천사라는 아머 스탠드를 한번 소환을 해보죠. 자, 여기에 실제로 진짜로 우는 천사가 있고, 이제 여기다가 이름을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우는 천사 이제 뒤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우는 천사라는 이름을 붙여주시고, 아까처럼 저희처럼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데코레이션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황둥이 형이 게임 모드 0이 되는 순간
자, 제가 아니 게임 모드보다는 일단 이 방향을 바라보면, 아이고, 야, TP가 안 됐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너 혹시 그거 redstone 필요를 항상 사용으로 안 바꾼 거 아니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저 command 실수 하나 했네.
그래. 하긴 그럴 수 있지.
이렇게 해주시면 우는 천사가 이제 팁 텔레포트가 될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서바이벌 맞죠?
아, 서바이벌.
선생님 서바이벌 맞죠?
오는 거. 오, 이렇게 옵니다. 봐봐요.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딱 뒤에 보시면 아니요, 아, 그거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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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이렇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신기하게
이거를 다양해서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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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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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그리고 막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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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뒤돌아보면 이 몬스터는 저를 안 저가 이렇게 안 따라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뭐 우는 천사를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게 나중에 이제 명령어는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여러분들 그 뭐였지? 뭐 이제 테스트 풀 이제 시점 관련된 거는 여러분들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그때는?
그거는 자기가 직접 정해야 돼. 90을 해야 될지 180을 해야 될지.
그치. 그거는 자기가 알아서 정해야 되지.
그거는 내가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시선을 90으로 맞춰놓으면 내가 그거에 맞는 시선으로 이동했을 때 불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맵에서 그걸 찾아야 돼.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말해줄 방법이 없어.
아, 그치. 여러분들 그래서요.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90, 80 그리고 RY 그리고 RYM 그거를 이제 90 그리고 180 이제 90, 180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방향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한번 만드시면 여러분들 더 좋겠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뭐 그냥 어떤 범위에 통해서 또 그게 작동이 된다면 그런 것도 뭐 더 편리하고 그렇습니다. 뭐 R을 쓰시면 저 그래요.
어...
맞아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어쨌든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명령어는 이제 영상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자, 레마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왜?
일로 와, 일로 와. 같이 이제 엔딩 멘트 찍어야지. 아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음.
안녕. 됐다. 왜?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아, 너 내가 그 커뮤니티 그거 보고 있어?
어, 여덟 분,
기다려봐.
아홉 분,
야, 이 개새끼야, 조용히 안 해, 씨발로.
<laughs> 10분.
<laughs> 아니, 개새끼라니. <laughs> 진짜 개한테.
네, 왜요? 왜요? <laughs>
맙시다.
예? 네.
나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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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형이 뭐 무슨 말 했어?
<laughs> 아니, 아, 개새끼라니, 개한테.
아무 말 안 했어. 형은 아무 말. 형은 착해서 욕을 안 해. 미안한데.
개한테. 야, 이 개새끼야! 아니.